다이어트 도전 삼십 일 디데이 팔 오십이 점 일. 어, 콩국수, 팥죽, 만두, 수박, 귤, 고구마, 삶은 달걀, 자두, 복숭아. 다양하게도 먹었네요. 항산화 항염 기능성 특허받은 잠잘오는 다이어트 빠질레오는 식단의 자유로움과 최적의 배합의 딥 슬립을 선물해 주어요. 최고급 천연 유기농 좋은 원료로 스트레스, 불안, 복잡한 생각 등으로 잠이 안 올 때 심신 안정을 유도하여 깊고 편한 잠이 오도록 도움을 줄 수 있는 착한 제품입니다. 디데이 이십사 영상에서 평상시보다 잘 자고 있다고 한 가지 실험 중이라고 했는데 이십 일가량 축적된 체험으로 오늘 전달해 볼게요. 바로 이십 일가량 야뇨증 때문에 거의 잠을 깬 적이 없다는 거예요. 신호체계 교란으로 매번 자다 깨서 화장실을 갔는데 빠질레오 다이어트 섭취 후부터 하루 정도는 깼던 것 같고요. 나머지 대부분의 기간 동안은 꿀잠을 잤다는 겁니다. 잘 먹고 잘 싸고 잘 자고 삼구가 완벽히 구현되는 빠질레오 매력적인 듯. 빠질레오님.